여러분의 말 못할 법률 고민 속 시원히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친절한 생활 법률. 오늘은 임방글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의 사례 한번 만나보실까요?
네. 아니, 시식 때 나왔던 음식과 너무 다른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어머니. 저희 똑같이 준비해드렸는데요.
에이, 음식 가짓수가 다 줄었잖아요. 이거 뭐 퀄리티도 형편없고 환불해 주세요.
아니, 이미들 저 드시고 계시잖아요. 환불은 불가능합니다. 이야, 저도 아이 돌잔치를 갖다가 이렇게 전문점에서 했었는데, 저는 그래도 가짓수는 다 맞췄더라고요.
네. 네. 네네.
근데 만족스럽다고 생각하지 못했었거든요. 이런 경우에 환불 가능합니까?
네. 경우에 따라 다른데요.
예, 예.
만약에 시식, 보통 그 계약을 하기 전에 시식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시식을 했는데 그때 먹었던 것과 실제로 제공됐던 음식이 정말 많이 다른 경우, 잠깐 다른 경우 말고요.
예.
일부만 다른 경우 말고 정말 너무 달라서 가짓수며 아니면 그 음식의 질 정도로 너무 달라서 이건 도대체 돌잔치를 제대로 할 수 없을 지경이다.
예.
이거는 그 누구를 여기다 앉혀놔도 이 음식은 먹을 수 없는 정도다라고 인정이 된다면 이거는 당연히 그 계약을 해지하고요.
아하. 예.
해지하고 그 비용을 모두 반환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입증하는 게 조금 쉽지 않겠죠.
예.
따라서 그 시식할 때 증거를 잘, 사진도 잘 찍어 놓으시고요.
예. 예. 예.
증거를 잘 수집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니, 그러면 이럴 경우에 법적 처벌도 가능한가요?
경우에 따라서는 사기죄가 성립할 수도 있어요.
오호, 예.
그러니까 단순히 계약 불이행이 아니라요.
예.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 이 돌잔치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 이런 정도의 음식을 제공할 생각도 없었으면서 그런 능력도 없었으면서 굉장히 뭐 근사하게 시식을 보여주는 거죠.
예. 예.
아, 우리 계약하시면 이런 닭도 나가고요.
예.
이런 퀄리티의 스시도 나가고요. 이렇게 계약을 했지만 실제는 전혀 그게 제공되지 않은 거예요.
음. 그렇죠.
그게 기망의 정도에까지 이른다면 사기죄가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데 돌잔치를 계약했다가 다른 데가 더 좋아서 취소하고 간다든가 이렇게 변심에 의한 거 이런 거는 환불 안 해준다 막 그러더라고요.
네. 네. 우리가 보통 계약금을 주고 계약을 하잖아요.
예, 예.
그런 다음에 저 이거 계약 안 할래요. 그러면 업체에서 아, 그럼 계약금을 저희가 몰수하겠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예.
그러나 돌잔치의 경우는요. 우리가 보통 한 몇 개월 전에 계약을 해요.
맞아요. 예.
그런 그 와중에 돌잔치가 오기 전에 마음이 충분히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훨씬 전에 그 돌잔치보다 훨씬 전에 계약을 취소한다면 업체 측에서도 크게 손해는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보면은요, 1개월 전에만 취소하면
맞습니다. 아.
전액!
계약금을 전액 환급하고요. 만약에 뭐 15일이나 뭐 10일이나 이렇게 전에 계약을 해약한다면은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줘야 됩니다.
몰랐네. 예.
만약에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5일 남겨놓고 해지하면 업체 측에서 또 손해가 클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계약금에다가 총 이용 금액의 10%를 위약금으로 지급하도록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일부 업체는 계약서에다 조그맣게 뭐 환불 안 됩니다 이런 거 써놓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예.
약관에 보통 그런 걸 써놓거든요.
예.
그래서 아, 이거 뭐 약관 보십시오.
예, 예.
지금 사인하신 이 약관에는 계약금은 환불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라고 하는데요.
맞아요. 그런 거 막 이렇게 막 줄 그어가면서 보여주기도 한단 말이에요.
약관이라는 게 맞아요. 근데 약관이란 게 제가 쓰나요? 업체가 써놓고 우리 저보고는 사인만 하라는 거잖아요.
아니죠. 예.
그러니까 약관이라는 게 어떤 거래상 좀 우월적 지위에 있는 사람이 만든 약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관 규제에 관한 법률에서는 불공정한 약관은 무효라고 되어 있어요.
예.
이와 말씀하신 것과 유사한 사례에서 이 소비자 보호원에서는 그런 약관은 무효다.
예.
아, 이렇게 계약금은 환불해 줄 수 없다라는 약관은 무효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경우가 있으시면요, 소비자 상담센터 1372에 문의를 하셔서 구제를 받으시면 되는데, 문제는 구제 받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예. 아, 그렇구나.
그렇기 때문에 계약하실 때 반드시 약관을 꼼꼼히 보시는 거, 그런 습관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요, 저 돌잔치 할 때 굉장히 속상했던 게 성장 앨범을 다 계약을 해가지고 앨범 딱 나오고 거기다 이제 비치하고 이렇게 약속을 해놓고 앨범을 그때까지 안 빼줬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어머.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요.
네.
아니, 그런데 이럴 때 혹시 뭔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까?
우리가 보통 성장 앨범은요, 이제 모르시는 분들에서 잠깐 짤막하게 설명해드리면, 임산부가 만삭일 때부터 시작해서 아이가 출생한 직후 또 50일, 100일, 요새는 6개월도 찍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6개월 돌 때까지 사진을 디지털 앨범으로 만들어서 이걸 이제 하는 게 보통 성장 앨범인데요.
예.
이 성장 앨범이 하다 보면은 중간에 한 50일까지 찍었더니 아, 이 사진사가 좀 마음에 안 드네 하면서 취소하고 싶을 때도 있고요.
예, 맞아요. 그렇죠.
아니면 그쪽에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약속을 안 지켜서 그 돌사진을 제대로 안 찍어줘서 나한테 제공을 못할 때도 있어요.
예.
그런 경우에 나는 당연히 환불을 받아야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서는요, 내가 그렇게 해서 계약을 해지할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환불을 받도록 되어 있냐면, 우선 내가 지금까지 찍은 사진값 빼고요.
예.
앞으로 안 찍은 사진에 그 사진 비용의 10%는 위약금으로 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내가 지금까지 찍은 그 비용은 얼마냐, 이거는 보통 계약서에 기재가 돼 있고요.
음. 음. 예.
계약서에 없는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5번 찍기로 했다.
예. 예.
그러면 전체 금액을 5로 나눕니다. 그중에서 내가 2단계까지 찍었다.
아.
그럼 그중에서 2단계까지 부분을 빼고요.
예.
나머지 금액의 10%를 또 위약금으로 빼고 그 나머지 금액을 환불받게 되겠습니다.
음. 아니, 저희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계약을 했었는데요.
네.
아니, 산후조리원부터 와요.
맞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뭐 공짜로 사진을 일단 찍어주겠다 그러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사진 찍을 때 가면 계약하라고.
그렇죠.
계약을 안 하면은 사진도 안 주겠다고. 지금 찍은 사진도 안 주겠다 그래요.
맞아요. 그렇게 하죠.
근데 이래서 이제 계약을 한단 말이죠.
네.
그러다가 나중에 안 찍겠다고 하면 또 계약금 안 주고 이런 거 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보통은요, 이제 무료로 보통 이렇게 계약을 할 때 이게 단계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만삭 촬영이랑 50일 촬영까지는 저희가 무료고요.
예.
나머지는 유료로 합니다라고 하면서 계약을 체결을 해요.
예.
그런데 내가 이렇게 한 만삭이나까지 찍다가 이 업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네 하면서 이제 계약을 해지하려고 할 때 분명히 예를 들면 만삭까지는 무료라고 했으니까 내가 낸 비용을 전부 다 반환받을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예. 예.
근데 그렇지는 않고요. 우선 계약 해지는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우선 아까 찍었던 금액만큼은 우선 토해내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제한, 나머지 부분을 내가 반환받을 수 있는데요.
예.
우리가 쉽게 이야기해서 어떤 물건을 샀을 때 사은품을 이렇게 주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계약을 해지할 때 우리 사은품도 돌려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아까 그 무료가 이 계약을 하는 거에 대한 조건이었거든요.
그런 거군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계약을 해지는 할 수 있지만 해지할 때 그 비용만큼은 더 내가 부담을 해야 합니다.
공짜 좋아하다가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저는 이 피해 사례에 해당자일 수 있을 뻔했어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앨범을 결국은 어떻게 받았냐면 그 업체가 폐업한 다음에 그 사장님한테 졸라고 졸라고 해가지고 겨우 받았는데 저는 그나마 받았어요.
네. 네.
근데 못 받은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럼요.
이분들 어떻게 해요?
우선 업체가 만약에 폐업을 했다. 나는 돈은 다 줬잖아요.
폐업했어요. 예.
그리고 사진은 못 받았잖아요.
예.
그러면 그 부분만큼 환불을 받아야 되는데 환불을 해줄 업체가 없는 겁니다.
예.
네, 이런 경우에는 내가 손해를 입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럴 때 한 가지 팁이 있는데 할부거래에 관한 법률에서는요.
예.
우리 신용카드 결제하면 뒤에 영수증에 철회 항변 요청서라는 게 있어요.
예.
그 중에서 제가 이제 항변 요청서만 시간이 짧아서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예를 들어 20만 원이 넘는 금액을 3개월 이상으로 할부를 했을 때 남아있는 지금 내가 할부금은 계속 나갈 거 아니에요.
아. 예. 네.
그거를 정지시킬 수가 있는 권리거든요.
아.
그래서 내가 만약에 비용을 다 지불했는데 어떤 서비스를 일부 다 받지 못했다. 나는 환불을 받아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 영수증 뒷면에 있는 항변 요청서를 작성하셔서 이것을 이제 그 카드 가맹점과 카드사에 보내면은 나의 할부금은 더 이상 나가지 않습니다.
네.
그만큼 내 비용을 좀 줄일 수가 있겠죠.
아.
손해를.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단 사진 같은 거, 앨범 같은 거 계약할 때는 무조건 할부로 좀, <laughs> 예, 이왕이면 그렇게 하는.
이왕이면 그렇죠. 3개월 이상 할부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임방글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